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이 스페이스앤드타임 코인입니다. 자, 우선 이 스페이스앤드타임 같은 경우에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이 계속된 하락으로 인해서 현재 많은 홀더분들 이 심리적으로 좀 힘드셨을 텐데, 자, 최근에 이렇게 다시 한번 지금 23% 급등을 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좀 손실 복구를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요. 또는 언제 떨어질지 몰라서 좀 겁이 나셔서 아직까지 투자를 못 하시고 계시는 분들, 이 수익을 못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연락을 좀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 자, 오늘 정말 중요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코인이라는 것도 정말 별게 없는 게 이 차트를 백날 첫날 보셔도 이제 아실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일어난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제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진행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결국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나며 시세가 정해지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고래들, 세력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건데, 자, 제가 이전 영상부터 계속 말씀드리면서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VIP 세력 정보 미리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라고 많은 연락을 좀 주셨습니다. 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스페이스앤드타임코인 말고도 리플 같은 주요 메이저 코인들 자료까지 함께 전송해드리고 있고, 원하시는 코인 정보나 세력들이 펌핑시킬 코인들까지 미리 알려드려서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에게 실시간 정보방 링크와 단기간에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VIP 세력 정보 빠르게 전달해드려서 이 고점 탈출 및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AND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스페이스앤드타임 관련된 세력 펌핑 시간대 언제 몇 시에 할 거고, 좀 이 세력 목표가나 TP를 어디까지 끌어올린 후에 여러분들 좀 급락을 하게 될지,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이 VIP 세력 정보들을 통해서 빠르게 전부 다 무료로 답장을 좀 드릴 텐데, 자, 24시간 언제든지 상관없고 새벽 시간도 상관없습니다. 자, 제가 확인하는 바로 그 즉시 스페이스앤드타임 관련 정보뿐만이 아니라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주목해야 할 코인 리스트들까지 함께 보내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 귀찮게 할 일 없이 그냥 이 자료만 받아보시고 괜찮아 보이시면 한번 투자해 보시는 거고, 자, 믿음이 안 간다 싶으시면 받아보신 자료들 정말로 신빙성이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다가 제가 보내드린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이 VIP 세력 정보 따라서 투자하시면 지금 구간에서 최소 10배 이상, 여러분들 그 이상으로 높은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VIP 세력 정보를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또는 반대로 급락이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리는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게 되면 세력들 거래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나와 있고 매수 매도가까지 전부 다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가져갈 건지 이 VIP 세력 정보 제가 모두 무료로 전송 도와드리고, 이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는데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걸 제가 확인을 했고요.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가 굉장히 좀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세력들 목표가 제가 한 분 한 분씩 공유해 드릴 텐데, 자, 이런 자료들을 돈을 받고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의 피해를 좀 막기 위해서 저한테 문자 주셔서 신청하시는 분들 한해서 세력들의 시나리오와 목표가, 이 VIP 세력 정보들 저는 금전 요구 일절 한 푼 없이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AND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 해당 정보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딱 이 자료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는 게 100배, 1000배 낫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락 주시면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전달해 드리니까 저한테 딱 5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시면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자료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